출애굽기 7장으로 넘어가서요. 7장 1절부터 13절의 말씀 본문을 가지고 말씀을 같이 나누려고 해요. 오늘은요, 코리안으로만, 한국말로만 우리 한 절씩 한번 교독하는 한 절 제가 읽고 여러분들 한 절 읽고 하면서 어떤 내용이 있는지 한번 말씀 보도록 할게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볼지어다 내가 너로 바로에게 신이 되게 하였은즉 내 형 아론은 내 대언자가 되리니
내가 네게 명한 바를 너는 네 형 아론에게 말하고 그는 바로에게 말하여 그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보내게 할지니라.
내가 바로의 마음을 강팍케 하고 나의 표징과 나의 이적을 애굽 땅에 많이 행하리라마는
바로가 너희를 듣지 아니할 터인즉 내가 내 손을 애굽에 더하여 여러 큰 재앙을 내리고 내 군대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지라.
내가 내 손을 애굽 위에 펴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 때에야 애굽 사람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시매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자기들에게 명하신 대로 그대로 행하였더라.
그들이 바로에게 말할 때 모세는 80세였고 아론은 83세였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일러 가라사대
바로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이적을 보이라 하거든 너는 아론에게 명하기를 너의 지팡이를 가져 바로 앞에 던지라. 그것이 뱀이 되리라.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여호와의 명하신 대로 행하여 아론이 바로와 그 신하 앞에 지팡이를 던졌더니 뱀이 된지라.
바로도 박사와 박수를 부르매 그 애굽 술객들도 그 술법으로 그와 같이 행하되.
같이 읽을까요? 아니죠. 한 절 다음. 각 사람이 지팡이를 던지매 뱀이 되었으나 아론의 지팡이가 그들의 지팡이를 삼키니라.
그러나 바로의 마음이
강팍하여 그들을 듣지 아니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아멘. 영어 말씀은 넘어갈게요. 영어 말씀을 이제 말씀 나누면서 보도록 할게요. 오늘 제목은요, 이렇게 한번 정해봤습니다. 어떠한 일도 초월하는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하라는 것이에요. 어떠한 일도 초월하는 소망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을 한다. 하나님의 계획된 어떤 일을 한다. 내 삶을 살아갈 때에 소망이 반드시 필요한데 그 소망은 어떠한 것도 뛰어넘고 초월하는 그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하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이 경험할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사건이 뭘까요? 내가 인간이 경험할 수 있는 것, 익스피리언스 할 수 있는 것 중에 가장 큰 게 뭐라고 여러분 생각합니까? 저는 나누고 싶은 것은 바로 구원이라고 말하고 싶어요. 구원. Salvation이라고 그러죠. 여러분, 구원이라는 것을 경험한다? 이거는 굉장한 그리고 굉장히 위대한 경험이라고 할 수 있죠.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 하나님을 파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다. 내가 나에게 한계적인 생명을 살아가는 나에게 영원한 생명을 하나님이 주신다. 내가 죽음 이후에도 천국이라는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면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다. 이것이 이제 구원에 담겨지는 이고 구원의 축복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서 사실은 이 구원받는 것보다 더 위대하고 중요한 일은 없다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이 구원은 eternity, 영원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여러분 여기서 한 가지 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제 구원을 주시는 것을 우리의 삶에 대한 목표로 끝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물론 우리가 지옥 가지 않고 천국에 가게 된다라는 건 매우 중요한 일이죠. 그러나 아직은 우리가 이제 죽지 않았잖아요. 그렇죠? 천국에는 나중에 영원을 향해서 가는 것이고, 그러면 우리가 그 전까지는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느냐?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은 개런티가 되어 있는데 그 전까지는 이 땅에서 우리가 무엇을 하며 살아야 되는가라는 질문이 여기에 남겨져 있고, 하나님도 이것까지 생각하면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된다는 것이죠. 너 구원 받았어? 끝. 이것이 아니라 구원 이후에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계획까지 생각하시면서 우리를 구원하신다라는 것이에요. 그 이후에까지 하나님은 그래서 하나님의 플랜, 하나님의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럼 저와 여러분들이 구원을 받았다면 그 뒤에, 그 이후에 하나님의 계획은 무엇일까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실 때는 반드시 우리 가운데 맡기고자 하는 어떤 일, 이걸 어떤 소명이라고 그러고요, 어떤 사역이라고 그러고요, 하나님의 일이라고 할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구원 받으셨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맡기시고자 하는 일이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분명히 있다. 구원을 끝나지 않아요. 구원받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맡기고자 하시는 일이 분명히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세도요, 오늘부터 이제 7장부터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하나님이 맡기신 그 일을 이제 하기 위해 바로 앞에 서게 되는 것이죠. 그렇죠? 바로 앞에 서게 됩니다. 그리고 위대한 하나님의 일을 이제 그 엑소더스, 이스라엘 백성들을 거기서 끄집어내어지는 그 하나님의 일을 그 모세가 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7장부터 모세 앞에, 바로 앞에 서서. 근데 오늘 성경에 보니까 그때의 그 모세의 나이를 성경이 얘기하고 있어요. 그렇죠? 몇 세라고 얘기하고 있죠? 모세가 그때 몇 살이었어요? 모세는 바로에게 말할 때 모세는 80세였고 아론은 83세였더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물론 이제 모세 시대의 수명은 지금의 수명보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평균 수명보다는 훨씬 더 높았을 것이에요. 그래도 그 당시 기준으로 봐더라도 80이라는 것은 결코 젊은 나이는 아니에요. 그렇죠? 나이가 좀 많이 든 나이죠. 그러면 성경의 기자가 이 사역이 시작되는 위대한 시점에서 모세의 나이를 왜 밝히고 있을까라는 것이죠. 왜 모세의 나이를 밝힐까?
여러분 오히려 늙은 나이를 밝히는 것이 유리한 것보다 불리한 점이 많지 않을까요? 여러분 늙은 걸 누가 좋아해요? 그렇죠? 늙은 걸 누가 좋아합니까? 어떻게 오히려 약한 거 아닙니까? 늙으면은. 그렇죠? 늙은 거 약한 거 아니에요? 그럼에도 그 나이를 숨기지 않고 있는 그대로 성경은 밝히고 있죠. 그것은 뭐예요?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플랜, 하나님의 어떤 일들을 하는 일에 있어서는 뭐예요? 늦은 때라는 것은 결코 없다는 것이에요. 그걸 보여주기 위한 거 아니겠어요? 이런 모세의 인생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우리 한번. 모세는 이집트 나라에 뭘로 태어났죠? 노예로 태어났어요. 노예. Low income 정도가 아닙니다. 우리 뭐 여기 미국에서 low income, low income 얘기 많이. Low income slave로 태어났습니다. 그 완전히 뭐 그냥 극빈자 중에 극빈자 아니에요, 그렇죠? 그런데 그가 이집트의 왕자가 한순간에 돼요. 그렇죠? 극빈자로 태어났는데 이집트 왕자, 최고의 신분, 최고의 부자, 최고의 권력자 삶을 살아갑니다. 그러다 갑자기 또 누구를 죽여요. 살인자로 또 그냥 돼버려요. 살인자. 그리고 또 도망갑니다. 도망가서는 어떻게 살았어요? 40년 동안이나 shepherd, 양치는 목자로서 이민자, 이미그레이션의 삶을 살아갑니다. 여러분 그의 80년이라는 인생을 이렇게 돌아보면요. 가장 밑바닥, slave, 최고의 자리, 그리고 평범한 인생까지. 피곤하지 않겠어요, 모세 이제? 제가 생각해봤어요. 이제는 좀 자연 속에서 가족들과 함께 조용히 지내다가 하나님이 부르시면은 천국 가면 되는 인생 아닐까. 이제 더 이상 좀 피곤할 것 같아요. 지치고. 그런데 하나님은 그 늦은 나이에 모세를 부르셔서 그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었다라는 것이. 그것이 뭐예요? 바로 앞에 서게 하는 일이었습니다. 바로 앞에 서게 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와 다릅니다. 그것이 첫 번째 이제 나누고 싶은 메시지. 그것이 나이가 됐든, 그것이 우리의 상황이 됐든, 그것이 우리의 형편이 됐든 간에 이젠 늦었어. 그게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 안에서는요, 너무 늦었어. 이제 끝났어. 소망이 없어. 이게 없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 안에는 소망 없음이 존재하지 않는다. 여러분, 하나님 안에는요, 항상 뭐예요? 소망이 있다는 것이에요. 항상. 그게 이제 첫 번째 우리가 오늘 주시는 메시지 아니겠어요? 항상 소망이 있다. 끝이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몰라. 이것이 이제 하나님 안에 항상 소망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안에 온전히 거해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 안에는 항상 소망이 있고요. 그리고 변하지 않는 소망은 오직 하나님 안에만 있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요.
여러분, 이게 뭐죠? 수학에서 math 할 때 이게 무슨 표시죠? 무한대라고 그러죠? 무한대, 그렇죠? 무한대 플러스 1000은 뭡니까? 너무 쉽죠? 무한대입니다. 무한대. 그렇죠? 그럼 한번 줄여볼까요? 무한대 플러스 100은요? 무한대. 무한대. 그렇죠? 한 번 더 해볼까요? 무한대 플러스 제로는 뭡니까? 이것도 무한대죠. 무한대. 무한대는 저는 이제 하나님의 소망을 얘기하기 위해서 썼는데요. 뒤에 거는 의미가 없어요. 뭐 100이 되든 1000이 되든 제로가 되든 상관없습니다. 그게 하나님 안에 있는 소망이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하나님 안에 있는 소망. 여러분, 새 옷 사면 얼마나 기쁠까요? 뭐 옷 다 사봤지만, 그렇죠? 저도 옷 새로 사지만은 요즘에 이제 나이가 조금씩 들면서 옷에 대한 뭐 그런 기쁨 별로 없지만은 어쨌든 옷을 새로 사면 좋아요. 근데 한 일주일 갈까요? 새 옷 딱 사면 기쁜 게 일주일 정도 기뻐요. 그리고 한 일주일 지나면 그때부터 별로. 자동차, 그죠? 자동차는 그래도 자동차 사면 몇 달 기쁠까요? 새로 사면. 글쎄요. 한 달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한 달 지나서부터는 약간 새 차도 좀 이렇게 천천히 하려고 그러고 별로 이렇게, 물론 좋긴 좋지만은, 그렇죠? 한 6개월 되면요, 그 다음부터는 다른 차 더 좋은 거 아니야? 잘못 산 거 아니야? 이러면서 사람이 그렇습니다. 새 집 사면 얼마나 기쁠까요? 새 집 사면. 새 집 사면. 과연 글쎄 6개월은 기쁠 것 같아요. 그렇죠? 새 집 사면. 그런데 이제 청소하기 시작하면서부터 불만이 나오고 뭐 여러 가지 일이 나올 수 있어요. 한 3달? 1년 기쁠까요? 새 집 사고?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가장 누릴 수 있는 기쁨은요, 새 집 사면 가장 글쎄 그게 가장 큰 평범할 때, 그렇죠? 세상의 기쁨은요, 약간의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요, 다 temporary예요. 우리가 경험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죠? 소망도 마찬가지, 잠깐이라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 안에서의 소망은 영원을 약속하고 있고요, 절대를 약속하고 있고요, 무한대의 소망을 하나님은 지금 약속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믿음으로 여러분, 하나님 안에는 늦은 때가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이 부르실 때는 항상 올바른 태도로 응답해야 된다는 것이죠. 내가 판단하고 늦었어. 내가 판단하고 이제 안 해. 내가 판단하고 이제 늙었어. 이렇게 판단하면 하나님이 올바르게 반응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언제든지 우리를 부르실 수 있고 어떤 상황, 형편 다 부를 수 있습니다. 늦은 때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깨어서 항상 하나님에게 올바른 태도로 응답할 수 있어야 된다. 또한 저 여러분들이 그렇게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한 가지만 더 또 말씀 나눌게요. 하나님께서 이제 모세에게 형 아론을 통해 자신의 메시지를 바로에게 전하라고 이제 말씀하죠. 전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동시에 어떤 얘기를 하시냐면은 바로가 그 메시지를 듣지 않을 거라고 말씀해 주세요. 그렇죠? 근데 그 이유가 뭔지 아세요? 왜 바로가 말을 듣지 않냐? 내가 바로의 마음을 강팍해 하고 나의 표징과 나의 이적을 애굽 땅에 많이 행하리라마는 But I will make Pharaoh's heart stubborn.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요 말씀이 여러분 우리가 좀 이렇게 어려우면서도 우리가 좀 나눌 필요가 있어요. 하나님은 메시지 전하라고 했습니다, 바로에게. 근데 바로는 그 말을 듣지 않을 거야. 왜냐하면 내가 그 바로의 마음을 stubborn하게 만들 거거든. 지금 이런 얘기거든요. 그 문자적으로 해석하면. 여러분, 성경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그럼 바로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들으려고 했지만 하나님께서 듣지 않게 하려는 나쁜 마음을 바로에게 주셨다라는 말입니까? 여러분, 그렇게 이게 이해가 되세요? 과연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그런 분일까요? 하나님이 일부러 바로 마음을 막 나쁘게 만들어. 그래가지고 못 듣게 그럴까요? 그래서 여러분, 이 말씀을 우리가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로마서 1장 28절의 말씀을 봐야 돼요. 우리 찬이야, 영어로 한번 읽어줄래?
Since these people refused even to think about God, He let their useless minds rule over them. That's why they do all sorts of indecent things.
아멘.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려고 하지 않으므로 하나님께서도 그들이 부패한 마음으로 악한 일을 하도록 내버려 두었다. 내버려 두었다. 그러니까 여기 포인트는 내버려 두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셨다. 영어로는 let their useless minds rule over them. Rule over them. 그렇죠? 하나님이 그냥 뭐예요? 내버려 두셨다. 여러분, 하나님의 저지라고 그러죠. 심판 중에 가장 무서운 심판이 뭔지 아세요? 하나님이 관여하지 않는 것입니다. 내버려 두는 거예요. 그냥. Let them. 그렇죠? 사람들을 그냥 놔두는 겁니다. 내버려 두는 겁니다. 인간의 부패한 마음 그대로 말하고 그대로 행동하고 그냥 그대로 살아가도록 내버려 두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가장 무서운 심판이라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로마서 1장 28절에 이렇게 하고요. 29절에 하나님이 그냥 내버려뒀을 때에 어떻게 그들이 살아가는지를 성경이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그들은 온갖 부정, 추악, 욕심, 악한 생각, 시기, 살인, 다툼, 사기, 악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수군거리며 서로 헐뜯고 하나님을 미워하고 건방지고 교만하며 자랑하고 악한 일을 꾸며대고 부모에게 불순종하고 미련하며 신의도 인정도 없고 무자비합니다. 이런 식으로 사는 사람은 죽음을 당한다는 하나님의 법을 알면서도 그들은 자기들만 이런 짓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하는 사람들을 옳다고 두둔까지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어때요? 그렇죠? 하나님이 내버려뒀을 때에 인간의 어떤 자연적으로 이루어지는 일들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듣지 않으려고 하는 바로의 마음을 그냥 그대로 내버려뒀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내버려두신 것이기에 그렇게 바로의 마음을 만든 것과 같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내버려뒀다, 그렇게 놔뒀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바로의 마음을 부드럽게 만들어주시고 은혜도 주시고 할 수 있죠. 근데 그냥 내버려 두었다라는 건 그렇게 만들었다는 것 같은 표현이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어떤 기도가 필요할까요? 하나님 간섭해달라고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가만히 계시지 말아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제가 조금이라도 하나님의 뜻과 어긋나는 삶이 되어질 때는 바로바로 저를 좀 혼내주세요. 이렇게 기도해야 돼요. 바로바로. 여러분, 우리에게는요 누구나 다 똑같아요. 저를 포함해서 하나님의 뜻과 반대되어서 생각하고 말하고 살아가고자 하는 잘못된 성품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누구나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시면 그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 줄 모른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때로는 상황을 통해서 또 깨닫게 해주시고, 사람을 통해서 깨닫게 해주시고, 친구들을 통해서도 깨닫게 해주시고, 그렇죠? 물질을 통해서도 깨닫게 해주시고, 자녀들을 통해서도 깨닫게 해주시고, 부모들을 통해서도 깨닫게 해주시고, 어떤 일을 통해서도 깨닫게 해주시면 그게 축복이라는 것이, 그게 은혜라는 것입니다. 그 은혜를 우리가 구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바로와 같이 계속 고집과 강팍한 마음으로 가게 되면은, 그리고 잘못된 생각을 붙잡고 내가 계속 살아갈 거야 라고 한다면 하나님이 어떻게 한다고요? 아, 그래? 그래도 그럼 너 원하는 대로 한번 해봐. 네가 원하는 대로 한번 살아봐. 그냥 두겠어. 내가 널 두겠어. 그러면 그때부터 뭐야? 하나님의 내버려 두시는 심판 가운데 저와 여러분이 거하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요, 내가 잘못했어. 어떤 일을 못했어. 그럼에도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 것이 좋은 것이 아니에요. 일어나야죠. 그렇죠? 깨닫게 돼야죠. 그래야 돌이킬 수 있는 것이죠. 그렇죠? 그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잘못했을 때 하나님께서 바로바로 혼내주시는 것도 정말 큰 은혜라는 사실이에요. 순간순간 잘못된 것을 깨닫고 돌이키는 게 얼마나 큰 은혜인 줄 모릅니다. 깊어지지 않게. 이제부터라도 여러분, 하나님의 이 내버려 두심의 심판이 아니라 그때그때마다 깨닫게 해주시는 은혜 붙잡고 소망 가운데 또 다시 일어설 수 있는 믿음의 종들, 또 그 은혜가 있는 한 주간의 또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